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선입니다. 청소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힘이라는 것 다들 공감하실 텐데요. 이런 미래주역인 청소년들의 문화적 감성과 예술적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놀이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올해로 십구 회째를 맞이하는 시흥시 청소년 종합예술제는 유월 십일일, 십팔일 양일간 진행되었는데요. 참가 인원만 해도 오백여 명을 훌쩍 넘은 대규모 경연장이었습니다. 각 장르를 살펴보면 음악, 무용, 사물놀이, 문학 등의 네 개 부분, 총 열여덟 종목에서 치열한 경연이 펼쳐졌는데요. 특히 초청 공연이었던 비보이팀의 몸놀림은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이날 수상한 각 부분별 최우수팀은 경기도 본선대회에 참가하는 기회까지 갖게 되었는데요. 이번 행사는 선의의 경쟁에 참가한 청소년들뿐만이 아니라 지역 주민까지 모두 함께 즐기는 명실상부한 축제의 장으로서 면모를 다시 한번 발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프라이데이입니다. 우리 즐기자는 걸로 이렇게 춤을 췄는데 이렇게 최우수상까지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시흥시는 청소년 및 가족의 능동적인 참여를 통한 다양한 문화적 욕구를 충족하고 건전한 놀이문화 정착을 도모하기 위한 청소년 종합예술제를 계속 응원할 것입니다.